추수감사 행복나눔잔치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이런저런 어려운 일을 갑자기 부닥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인생의 실패를 경험하기도 하고, 때로는 원치 않은 가난 속에서 몸부림칠 때가 있고, 때로는 사랑했던 사람이 한순간에 떠난 고통을 겪기도 하고, 때로는 육신의 병마가 찾아와서 고통 가운데 울부짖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은 예전에 IMF보다 더 살기 어려운 그런 시기를 산다고 다들 아우성치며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낙심과 좌절과 절망에 빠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목사인 저도요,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는 성직자를 떠나서 인간적으로 좌절의 늪에 빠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정말 고난을 이겨냈던 수많은 위대한 인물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요셉이라는 사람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셉은 주일학교부터 또 많이 배웠던, 그리고 많이 알았던 그런 인물입니다. 교회를 다녀본 사람치고 요셉이란 사람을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요셉은 어린 나이에 형들의 시기와 질투를 받아서 저 애굽 땅으로 팔려갑니다. 그것도 서러운데 보디발 장군의 그 종살이를 하면서 고통 가운데 정말 어려움 가운데 그 이민 생활을 하는데요. 어느 날 보디발 장군의 아내의 유혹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유혹을 뿌리치게 돼요. 억울하게 누명을 씌워가지고 감옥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감옥 투옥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임하는데요. 바로의 그 술 관원장이었던 그 신하를 꿈을 해몽해주는 그런 놀라운 자리에 이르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바로가 꿈을 꿨는데요. 그 꿈을 해몽해주는 그 자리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저 밑바닥까지 내려갔다가 한순간에 하나님의 은혜로 최고의 2인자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밑바닥 고통 가운데 있었던 사람이 정말 이렇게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찾아볼 때 우리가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섭리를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또 결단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는요, 감사를 잊지 않았기 때문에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축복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30절입니다. 스크린을 보시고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후에 일곱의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여러분, 애굽 왕이 꾼 꿈은 두 가지였습니다. 그런데 두 가지였는데 그 결국에는 꿈이 하나입니다. 정말로 일곱 좋은 풍성한 살찐 암소와 그리고 일곱 좋은 그런 이삭, 7년의 풍년을 의미하죠. 그런데 얼마나 시간이 지난 다음에 아주 파리하고 아주 비쩍 말라버리는 그런 일곱 소와 그리고 바람에 속이 텅 비어버린 이삭, 일곱 이삭, 바로 7년 흉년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애굽 사람들이 7년 풍년이 있었을 때를 다 잊어버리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구나 후에는요, 그 풍년의 놀라운 그 축복과 은혜를 잃어버리고 흉년이 갑자기 심하게 되므로 이 앞전에 있었던 7년의 풍년의 놀라운 사랑과 축복을 다 잊어버리고 기억하지 못하더라는 것이요. 그러므로 지난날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풍년의 은혜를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인생의 흉년이 닥쳤을 때에 내가 원하지 않았던 사고, 내가 원하지 않았던 질병, 내가 원하지 않았던 그런 일들이 갑작스레 닥쳤을 때에, 즉 인생의 흉년이 닥쳤을 때에 지난날에 베푸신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다 잊어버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풍성한 은혜를 다 한순간에 잃어버려요. 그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다 잊어버립니다. 오히려 눈앞에 보이는 현실만 바라보면서, 눈앞에 보이는 그런 환경만 바라보며 사람을 바라보면서 절망하고요, 원망하고요, 불평하며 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왜 원망과 불평만 합니까? 내가 지금 살아 숨쉬는 것이 감사하지 않나요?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 곁에 아직까지 여전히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나를 사랑해줄 수 있는 그런 성도들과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옆에 있다는 거 감사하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우리 좌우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내 옆에 있어줘서 감사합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흉년이 닥칠수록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면요, 감사의 기도의 제목들을 찾기 시작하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문제가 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감사의 기도의 제목을 찾지 못하니까 그게 문제죠. 억지로라도 감사의 그 조건을 찾지 못하니까 그 인생이 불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실제로 있었던 얘기입니다. 미국의 한 크리스찬 청년이 세상에 어느 날 갑자기 교통사고를 당해서 한쪽 다리를 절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청년은 젊은 날에 해야 될 일도 많고 사랑하는 사람과 만나서 결혼도 해야 되고 할 일이 많은데 이런 갑작스러운 그런 고난이 찾아와서 그는 낙심하고요, 심지어는 자살 충동을 느낄 수밖에 없었어요. 이쪽 이렇게 한쪽 다리로 살아서 뭐 하느냐? 그래서 삶을 끝내고 싶었어요. 삶의 의미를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어요. 자, 그러면서 어느 날 우연인지 그 옆 동네에 있는 성도 한 분의 전도에 의해서 교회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처음으로 나갔는데 그날 목사님이 말씀해 주시는 그 메시지에 감동을 받은 거예요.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처럼 엄청난 영적인 충격을 받고 맙니다. 그 순간 그는 선교사의 꿈을 꿉니다. 내 한쪽 다리로도, 남아있는 이 한쪽 다리로도 가서 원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구나 하면서 그 즉시 말씀을 듣고 선교사로 결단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리고 한쪽 다리에다가 이 고무다리, 그러니까 요즘 말하면 의족을 끼워가지고 드디어 아프리카 케냐로 파송을 받아서 선교사로 갔습니다. 아, 세상에 그곳에 도착했는데요, 기다렸던 듯이 그 케냐의 식인종들, 여러분들 식인종들은요 인간을 무참하게 그냥 뜯어 해치워버립니다. 자기의 적이라고 생각하면요 무참하게 그런 살인을 저지릅니다. 심지어는 그 살을 뜯어먹기도 하지요. 식인종들에게, 부족들에게 걸려버리고 만 것입니다. 식인종 부족들이 달려오는데요, 다른 사람들은 다 건강한 다리가 있기 때문에 뿔뿔이 다 도망가 버렸는데 이 선교사님은 오도 다도 못하게 죽음 직전에서 이제는 어쩔 수 없었어요. 그때 하늘을 바라보면서 원망하며 눈물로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여기까지 와서 저들에게 붙잡혀 잡아 먹히려고 하나님 나를 이곳에 보내셨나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나요? 성령님께 간절히 눈물로 호소를 하는데요, 그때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더랍니다. 네 다리를 띄어서 던져줘라.
네 다리를 던져줘. 그때 선교사님이 지혜가 떠오르래요. 그렇다. 그러면 이 다리를 띄워줘야 되겠구나 하면서 의족 고무 다리를 띄워서 딱 던져주니까 이게 이 원주민들이 웬 다리냐 하면서 우하니 달려듭니다. 그래서 뜯으려고 하는데 피가 나오지 않네요. 맛도 없어요. 질깁니다. 느끼지도 않아요. 피도 안 나와요. 이게 뭐냐? 사람 고기가 이렇게 질길 수가 있느냐? 이건 보통 사람이 아니다 하면서 이 선교사님 이 그 다리를 붙잡고 막 어쩔 줄 못하면서 그 선교사님 앞에 바로 엎드려서 당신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이다 하면서 이제부터는 우리 부족의 당신을 신으로 온전히 섬기겠다라고 모두 다 추장을 위시하여 엎드려서 결단을 하고 만 것입니다. 아, 예, 세상에 그 고무다리 덕분에 이 선교사님 살아났고요. 그 순간부로 예수 그리스도를 부족들에게 전하고 더 나아가서 인근에 있는 모든 부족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여서 하나님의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그 선교사님이 뒤늦게야 깨달은 것이 있었다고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내 한쪽 다리가 잘려가는 그 아픔과 고통을 겪게 하셨는가? 왜 하나님이 나를 이 아프리카 케냐 원주민들에게 보내셨는가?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게 되고 더욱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되더라는 것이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요, 모든 것이 다 감사인 줄로 믿으신 분들은 큰 소리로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3장 17절 말씀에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일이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여러분, 우리가 깨닫지 못한 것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랜 세월이 흐른 다음에 돌이켜보면 모든 것이 다 감사해요. 말할 수 없는 상처를 받았던 것도 그것도 하나님의 섭리. 돌이킬 수 없는 그런 고통의 눈물을 흘리는 순간도 그것도 하나님의 섭리. 실패와 낙심과 좌절 가운데서 앞이 캄캄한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그것도 뒤늦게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섭리예요.
사랑했던 사람이 갑자기 내 곁을 떠나가 고통의 불행의 눈물을 흘렸던 것도 다 주님 안에 돌이켜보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뒤늦게서야 깨달을 날이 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인생의 흉년이 닥칠지라도, 어떤 인생의 고난이 닥칠지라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힘들더라도 감사의 제목을 찾아서 정말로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용기를 내어 주님과 함께 감사함으로 일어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요셉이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아주 근본적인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요셉은 그 고통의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믿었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본문 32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여러분, 이스라엘에 있어서는 이는 이 증거의 숫자입니다. 여러분, 이 구약의 성경에 보니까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도 갈렙과 여호수아 두 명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할 때 그것을 믿지 못하고 엠마오로 갔던 제자도 두 명이었습니다. 그 두 명이 함께 동행했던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영적인 눈이 띄어지고 부활의 주님을 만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2라는 숫자는 증거, 증인의 숫자입니다. 이렇게 애굽 왕이 똑같은 꿈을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을 꿨다는 것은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속히 깨닫게 하기 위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요셉의 인생을 바라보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로 됐다는 것을 뒤늦게서야 깨닫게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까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요셉은 어린 나이에 17살 나이에 그 꿈 자랑했다고 형들의 시기와 질투를 받아가지고 애굽 땅에 팔려간 것도, 그것도 하나님의 섭리. 그리고 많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보디발 장군의 집에 종으로 종살이를 하면서 무려 10년 동안 그 밑바닥 생활하면서 정말 그 고통의 수고를 감당할 수밖에 없었던 그것도 하나님의 섭리. 종생활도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것입니다. 이 생활도 힘들고 어려운데 어느 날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성적인 유혹을 하는 억울하게 누명을 씌워요. 그리고 감옥살이를 하게 됩니다. 2년 동안 정말 깜깜한 침침한 감옥 생활을 한 것도 하나님의 섭리.
어느 날이었습니다. 어느 날 투옥된 사람들 가운데 애굽 왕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이 들어왔는데 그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몽해 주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였어요. 그것도 감사한데 그 꿈 해몽을 드디어 대제국 애굽의 왕 바로의 꿈 해몽의 자리를 이 술 관원장이 요셉을 소개해 준 것도 하나님의 섭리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 나아가서 애굽에서 흉년이 찾아왔을 때에 그 요셉이 정책을 잘 펼쳐가지고 자기도 살리고 자기 민족도 살리고 애굽도 살리고, 여러분, 사람이요 하나님의 섭리를 다 깨닫게 되면 개인도 가정도 교회도 국가도 하나님의 손에 다 있다는 것을 여러분 깨닫게 되는 날이 꼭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인생의 흉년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의 손이 나의 앞길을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것. 그리고 내가 힘들어 좌절해서 엎어져서 슬픔의 고통의 눈물을 흘렸을 때에 누구보다도 내 옆에서 나를 안아주시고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나의 손을 일으켜 주시는 그 분, 우리의 인생의 험한 인생 살이 가운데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지켜주시는 그분, 우리 하나님. 이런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는 자는 그의 입술에서 감사의 고백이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고, 어떤 인생의 고난과 흉년이 닥칠지라도 삶의 희망과 용기를 잃어버리지 않고 그 고난을 잘 극복할 수 있는 인생의 축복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요, 인생의 흉년을 잘 대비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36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애굽 왕 바로가 요셉의 해몽을 다 듣고 나서 이제는 7년의 풍년 속에서 매년 수확, 농산물의 수확의 5분의 1을 곡식 창고에 저장해 놓습니다. 각 성마다 저축을 해놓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흉년이 닥쳤을 때 이 애굽이란 나라가 이 흉년에 지장이 없을 뿐만 아니라 인근에 있는 팔레스타인, 지금 계속적으로 그냥 미사일이 왔다 갔다 하고 포탄이 왔다 갔다 하는 지금 전쟁 속에 있는 그 나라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그 구약 시대에 이 요셉 한 사람 때문에 그 흉년을 잘 이겨낼 수 있는, 기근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런 인생의 흉년이 언제 닥쳐올 줄 모르지만 우리가 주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는다면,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2000년 전에 십자가 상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을 하셨다는 그 놀라운 복음의 사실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영적으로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할 수 있고 깨어있을 수 있고 또 마음으로 강한 믿음과 그리고 굳건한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면서 이제는 어떤 힘든 일이 있더라도 정말 실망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어떤 사람들은 이 인생의 흉년이 닥치면 세상 것, 세상 사람들을 붙잡으려고 몸부림칩니다. 어떤 사람들은 용한 무당과 점쟁이를 찾아가서 그 앞에 매달리면서 하소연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 있는 사람들 앞에서 꾸벅꾸벅 절합니다. 권력 있는 사람들 앞에서 아부를 합니다. 사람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물질이 그것을 해결할 줄 알고 물질주의의 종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것은요, 하나님 앞에서 양다리 걸치는 신앙입니다. 양다리 걸쳤다가는 결국에는 다리가 찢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한 분이 섬겨야 되는데 이제는 절대로 이렇게 살다가는 우리의 인생에 영적으로 결국 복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인생의 고난이 닥쳤을 때, 인생의 그 심한 흉년이 닥쳤을 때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사랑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감사하고 선생님들에게 감사하고 주변 나를 가까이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하고 교회에 감사하고 우리 학생들은 옆에 있는 우리 선생님들에게 감사하고 감사를 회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부산의 부정교회를 담임했던 박성규 목사님, 지금은 총신대학교 총장으로 계시죠. 그분이 부산 부전교회 담임 목사로 있었을 때에 부산 성시화 운동본부의 핵심 지도자였습니다. 그때에 수영로교회에서 개최된 제8회 어머니 금식기도회에 4,000명이 참석을 했던데요. 그 자리에 우리 충성교회 권사님들과 집사님들과 함께 그 어머니 금식기도에 참석했을 때 이 박성규 목사님이 메시지를 전하면서 간증을 하는 것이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박성균 목사님이 뭐라고 간증하냐면 아주 큰 국제 전도 집회를 준비하던 중에 이 부전교회가 담임 목사님이 주최하는 핵심 지도자니까 또 몰라 할 수 없어가지고 이 부전교회의 전도 집회를 준비할 수 있는 할당 후원 금액이 약 5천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5천만 원이 적은 금액은 아니잖아요. 어떻게 한순간에 5천만 원을 준비합니까? 그래서 박수 목사님은 설교를 통해서 이 전도 집회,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전도 집회이니 여러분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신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고 권면했어요. 몇 주가 지나서 나이가 많이 든 할머니 권사님이 박성균 목사님을 찾아왔더랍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목사님, 우리 교회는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저 정간에 제가 묻힐 묘지가 있는데, 땅이 있는데 그 땅 팔아가지고 이제 하나님께 드리려고 가지러 왔습니다. 이것은 내가 묻힐 묘지 값입니다. 이 박 목사님이 깜짝 놀라면서 이 노인 권사님에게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권사님, 권사님은 나중에 돌아가시면 어디에 묻히려고요? 예, 목사님, 저는 제가 죽으면 제 시신을 고신대학교에 기증할까 합니다. 박 목사님이 너무너무 감동을 받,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어. 눈시울이 뜨거워지면서 이제는 이 권사님 얼마 못 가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리고 그의 유언한 대로 고신대학병원에 시신을 기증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은요, 이 권사님은 저 천국에서 부활의 주님과 함께, 그리고 앞서가신 성도들과 함께 영원토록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부암동에 살았던 가난한 권사님, 이 할머니 권사님, 박 목사님은 간증 내내 이 권사님을 평생도록 죽을 때까지 잊을 수 없다고 얘기하면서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 간증을 다 끝난 다음에 성도들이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요. 그때 그 어머니 금식기도에 끝난 다음에 헌금을 내는데 모인 헌금이 무려 1억 5천만 원의 금액이 모였습니다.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그곳에 모인 모든 수천의 어머니들과 함께하는 관계자들이 눈물로 기도하며 결단한 것입니다.
이 할머님의 권사님의 헌신을 통하여서 그 위대한 전도 집회 부정교회가 훌륭하게 헌신을 잘 감당할 수 있었으며 그 전도 집회의 마중물이 되었다는 것을 잊을 수 없다고 간증할 때에 거기에 모든 모인 어머니들의 그 눈에서 뜨거운 감동의 눈물이 흘렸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의 인생 두 번 살 수 없습니다. 한 번 왔다가 가는 인생이에요. 여러분 남은 인생, 인생의 흉년이 닥쳤을 때 어떻게 대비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이 권사님처럼 이렇게 믿음으로 헌신한다면, 믿음으로 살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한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축복을 해주시고 행복의 감격 가운데 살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당해도 어떤 인생의 흉년을 닥칠지라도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 방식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십자가를 붙들고 주님 앞에 매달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기도하고요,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왜냐하면 온 천지 만물을 만드신 분이 이 세상보다 더 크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우리의 생사화복, 인간의 죽음과 삶을 주관하시고 어느덧 모든 인간의 역사를 통치하시고 이끌어가시는 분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이라는 것을 우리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인생의 흉년이 닥칠지라도 축복의 사람 요셉을 본받아서 감사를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아, 이건 하나님의 섭리야 깨닫고 감사의 기도를 제목을 찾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어차피 한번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인생의 흉년을 대비하면서 우리 인생의 마지막 종말을 지금부터 잘 준비하면서 마침내 하나님의 뜻에 인생의 흉년을 이겨내고 인생의 고난을 이겨내면서 풍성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올 한 해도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다문화 가정과 장애인과 독거 노인들과 함께하는 추수감사 행복 나눔 잔치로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우리의 인생을 돌이켜보건대 인생의 흉년이 갑자기 들이닥쳐서 때로는 쓰러지고 때로는 눈물을 흘리며 낙심하고 절망에 빠져 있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저희 인생에 흉년이 닥쳐와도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섭리를 믿게 주옵소서. 끝까지 깨어서 대비하며 마지막을 준비하며 세상보다 더 크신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으로 일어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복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